킹왕 짱형이 다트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짱형이 백 점에 세 번, 오십 점에 두 번, 이십 점에 네 번을 맞춰서 일 등을 했어요.
네.
짱형이 얻은 점수는 총 몇 점일까요?
자, 짱형이 얻은 점수는 총 몇 점일까요? 자, 우리 파란팀 먼저 정답은
사백입니다.
사백 점 아닙니다.
사백팔십.
사백팔십 점 정답입니다.
야, 야, 네가 사백 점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그렇죠. 아, 잘 풀었네요. 사백팔십 점 정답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미술 문제입니다. 빨강, 노랑, 파랑을 삼원색이라고 합니다.
네.
빨강과 노랑을 섞으면 주황색, 노랑과 파랑을 섞으면 녹색, 빨강과 파랑을 섞으면 보라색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세 가지 색을 모두 섞으면 무슨 색이 될까요?
자, 세 가지 색을 모두 섞으면 어떤 색일까요? 세 가지 색을 모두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요? 이거 친구들 다 섞어본 친구들 알죠? 자, 이거 잘 썼네요, 우리. 행운장팀. 자, 행운장팀. 정답은?
검은색.
검은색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과학 문제입니다. 물질이란 물체를 이루는 재료를 말합니다.
네.
즉, 자전거는 여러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물체인 것이죠.
그렇죠.
그럼 자전거를 이루고 있는 물질 중 세 가지를 말하세요.
자전거를 이루고 있는 물질 중 세 가지를 말하면 됩니다. 아, 역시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죠? 아, 잘 쌌네요, 정말. 오케이. 자, 정답은?
고무, 금속, 가죽.
고무, 천천히 고무, 금속, 가죽, 정답입니다.
금속, 가죽.
자, 이렇게 해서 사 대 영으로 행운짱 팀이 최종 삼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이 라운드 선물의 방에서는 총 스물네 가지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연 관람권, 그리고 도서 세트, 로봇 완구, 게임 소프트웨어, 여러 가지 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선물 많이 골라가세요. 시간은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방송 나왔네요. 축구공 나왔고요. 자, 공연 관람권, 그 다음에 브이씨디 나왔습니다. 어, 로봇 완구 큰 거 나왔고요. 리코더 나왔고요. 자, 이거는 뭔가요? 퍼즐인가요? 네, 퍼즐 나고요. 책 나왔고요. 방향제 나왔고요. 물통 나왔습니다. 피크닉 매트, 그리고 포토 앨범. 자, 다 나오네요. 자, 인형 나왔고요. 그만! 필통까지 사이좋게 두 개씩 챙겼네요. 축하합니다.
퀴즈 장사에 도전하는 마지막 관문이죠. 삼 라운드에 진출한 두 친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행운짱 팀의 박나연, 김진솔 친구 축하합니다. 자, 우리 두 친구는 어 진짜 진솔 친구는 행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벌써 삼 라운드에 진출했기 때문에 장학금 이십만 원을 획득을 했거든요.
네.
어때요? 끝까지 살아남아서 퀴즈 장사에 등극해서 장학금 오십만 원과 세 가지의 상품을 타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자, 삼 라운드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동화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 사람은 인어공주, 미운 오리 새끼, 벌거숭이 임금님 등 어린이들을 위한 많은 동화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 안데르센.
네, 정답입니다. 안데르센. 다음 문제 주세요.
천연기념물 중에는 우리나라 고유의 특산개 두 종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진도의 진돗개이고 또 하나는 경산의 이것입니다.
네.
천연기념물 제삼백육십팔 호로 지정된 귀신을 쫓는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이 개는 무엇일까요?
패스. 패스.
패스. 삽사귀였죠.
우리나라 전통 가옥에서 볼 수 있는 것으로 지붕이 기둥과 기둥 위에 얹혀있는 나무 밖으로 내밀어진 부분을 말합니다. 한복의 버선코를 닮은 모양으로 전통적인 곡선미가 잘 살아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기와.
기와 아닙니다. 처마라고 하죠.
패스.
개구리는 양서류입니다. 어류와 파충류의 중간에 위치하며 자라서는 폐로 숨을 쉬지만 어려서는 이것으로 숨을 쉬죠.
네.
정답 아가미.
즉,
아가미 정답입니다.
이것은 강철을 나사처럼 만든 탄력이 강한 물건입니다. 늘어났다가 곧 원래대로 돌아가는 힘이 있어서 스테이플러, 침대 매트리스, 저울, 볼펜 등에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용수철.
용수철 정답입니다. 일 분 삼십구 초 만에 제십일 대 퀴즈 장사가 탄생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행운짱 친구들 정말 오늘 행운이 끝까지 왔네요. 여러분들 소감이 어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엄마, 내가 전기밥솥 사줄게.
아, 엄마, 아, 효자네요. 전기밥솥 꼭 사드리세요. 자, 우리 친구들, 퀴즈 장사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초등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퀴즈장사 만만세. 여러분들 많이 많이 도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경사났네 경사 났어, 경사 났어. 퀴즈장사 나왔네. 아무나 못해 최고 중에 최고 퀴즈장사 만만세.
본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벨로스콧 코리아에서 킥보드를, 티오비보에서 무료 이용권을, 사이버 프론트 코리아에서 게임 소프트웨어를, 비룡수에서 어린이 도서를, 한국 바로크 학계에서 리코더를, 피엠씨에서 공연 관람권을 드립니다.